할렐루야. 오늘 봉독하신 말씀대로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표지를 보면 다윗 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예, 골리앗을 무찌르고 난 후에 지은 시다라는 설도 있고, 또한 암몬과 연합군이 쳐들어왔을 때 그 상황을 기억해서 지은 시다라는 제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시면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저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다. 나의 안전과 평화를 위하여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그래서 나의 반석이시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 하는 것입니다. 나의 반석 여호와. 다윗은 강조하기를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 나의 주여, 이게 꼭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개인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꼭 나의, 여기서도 나의 반석인 하나님 여호와 이랬습니까? 나의 반석 여호와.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의 하나님, 뭐 우리의 교회의 하나님일 수 있고 우리 목사의 하나님, 뭐 누구든지 그 하나님이 다 되시지만 결국에는 내가 동행하고 내 마음에 두고 나의 마음과 영혼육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내 하나님을 찾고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하나님과 함께 삶 믿음을 가지고 생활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체가 없음으로 말미암아서 방황하게 된다는 거예요. 막연한 하나님, 내 눈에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그런 하나님, 남들은 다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만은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을 보고 듣고 깨달은 체험은 없는 가운데에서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을 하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나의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체험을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기둥을 붙잡고 기준 가치 있게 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나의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좀 신앙의 깊이가 덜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나의 하나님을 찾고자 나의 하나님을 부르짖고 매달리고 완전히 집중해서 몰입해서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찾고자 하는 이에게는 하나님이 보여주신다 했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요. 구하는 이마다 다 구하고 듣고자 하는 이마다 다 들을 것이다. 보려고 하는 자에게는 또 다 보여줄 것이다. 꿈과 환상과 이상으로 다 보여줄 것이다. 듣고자 하는 이에게는 또한 음성으로, 또한 세미한 음성으로 듣게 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 진정한 믿음의 신앙의 주의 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반석 여호와, 그분을 찬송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 그래서 내 손을 가르쳐 전쟁을 치르게 하고 또 손가락으로 화살을 당겨서 쏘게 함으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또한 전쟁의 신이지 않습니까? 전쟁의 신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생활 해방되어 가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까지 갈 때 전쟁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이, 아도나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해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서 땅을 분배해서 기업으로 삼게 해주신 것입니다. 근데 중동 지역의 가나안 땅에는 바알 신이 있고 아세라 신이 있고 각종의 우상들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의 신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잡신들을 다 물리친 거예요. 이집트에도 온갖 잡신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 십 대 재앙에 해당되는 것들이 다 이집트에서 다 우상신이라는 것입니다. 메뚜기 떼, 이 떼, 뭐 각종 그 피, 뭐 열 가지 재앙에 해당하는 이름들이 다 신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걸 다 물리쳤다는 것입니다.
그런 뜻을 새기면서 여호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전능의 신으로서의 하나님, 강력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시는 자시로다. 그래서 이 다윗은 벌써 하나님의 품성과 속성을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인자하신 하나님, 나의 요새, 산성, 방패, 피난처, 전쟁의 신으로서 전쟁에 해당하는 곳은 하나님이 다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적들을 다 침입을 막고 방패막이 산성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게 해 주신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그 당연히 전쟁의 신으로서 당연히 승리하게 하시고 방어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윗도 그 시대의 주변 나라들을 정복해서 조공을 바치게 하고 강성대국을 이뤄서 태평시대를 이뤘다는 것입니다. 자기 믿음대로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 또한 나의 하나님의 품성과 속성 그대로 믿고서 행했을 때 그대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깨달았다는 거예요. 벌써 이걸 다 체험하고 깨달은, 어렸을 때부터 소년 때부터 골리앗을 물리칠 때부터 왕의 자리까지 올라가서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외칠 때, 환호할 때 벌써 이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의 복을 받은 자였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간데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벌써 깨달은 바를 알고 있는 거예요. 나 같은 연약하고 나약한 자가 무엇인데 주께서 저를 이렇게 알아주시고 또한 인생이 무엇이간데 예? 저를 이렇게 생각하시나이까. 이 감사가 넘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찬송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인간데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이것은 또 복음성가에도 나와 있어요. 복음성가에도 나와 있는데 시편 팔 편에 오백칠십칠 장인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주신 달과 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이게 복음성가에도 나와 있듯이 여호와 사람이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건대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이렇게 인간의 연약하고 나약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복내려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사절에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솔로몬도 얘기했듯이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말씀한 바와 같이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모든 날은 세월이 유수와 같이 흘러가지고 다 스치고 지나간다는 것이죠. 사람도 만났다가 헤어지고 모두가 가족도 헤어지고 이산가족도 생기고 북한에서 탈북해서 남한으로 와서 정착하는 가운데서 그 가족들도 헤어지고 말이죠. 죽음으로 또 헤어지고 다 헛되고 헛되고 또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림자 같은 이다. 그래서 인생의 연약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 절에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가 발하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내려오시 강림하실 때에는, 예? 구름으로 인해서 내려오서 구름이 산들에 접촉해가지고 연기같이 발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그 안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또한 징계를 내릴 때는 육 절에 번개를 번뜩이사 대적을 흩으시며 주의 살을 발하사 저희를 파소서. 그래서 징계와 심판 때는 우레와 번개와 천둥으로 대적들을 흩으시고 멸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주의 살을 발하사 주의 화살을 발하사 저희를 패하게 하소서. 그래서 칠 절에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래서 주의 의로운 손 정의의 손으로 펼치사 강한 손을 펼쳐 주셔서 그 대적들을 큰 무리들을 물리쳐 주시고 우리를 그 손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그 전쟁의 신으로서 이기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 저의 입은 괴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이다. 그들은 거짓으로 말하고 온갖 거짓과 훼방과 조롱과 비방을 일삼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의로운 강한 손이 아니라 거짓의 오른손이다 하는 것, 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그래서 다윗은 수금 타는 소년이었는데 수금도 타고 비파를 타서 주를 찬양하오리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술이 뛰어나다는 것이죠. 또 다윗은 예술이 뛰어나고 인물이 준수하고, 예? 훤칠하고 말이죠. 힘과 담력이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다윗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종 다윗을 그 해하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이시다. 그래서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또한 왕 다윗을 또 해하는 자에게서는 또 구해 주시는 자시다. 구원하여 주시고 구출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저의 입은 괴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다. 이 반복적으로 또 여기서 나왔는데요. 하나님은 이방인에서 적들에게서 나를 구하여 주시고 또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고 훼방과 조롱하는 말을 하면서 그래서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다. 능력의 손이 아니라 예? 연약한 손이다. 거짓의 빈약한 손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여기까지는 하나님한테 애원하고 구원을 구하고 하나님께 나약함을 아래서 탄원적으로 이 시를 졌는데 십이 절부터는 이제 긍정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식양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과 같으며, 그래서 아들들은 장성하고 힘 있는 어른이 되지만 또한 딸들은 궁전의 식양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이 된다. 그래서 그 중동 지역 그리스 이쪽에서는 그 성의 기둥에 보면은 같은 모양 양식대로 기둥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네. 모퉁이 돌부터 해가지고서. 그래. 근데 여의 성들을 상징해서 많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성 상징으로. 그래서 궁전의 식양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과 같다. 이렇게 딸들은 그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많은 곡식들이 이제 곳간에 많이 쌓여 있다는 것이죠. 그 풍성, 태평성대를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양들은 들에서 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많은 짐승들이 이제 가축들이 들에서 천천만만 같이 많이 생육하고 번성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풍족한 생활이 됐다는 것이죠, 이제는. 그래서 십사 절에 우리 숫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그래서 숫소는 힘이 있고 힘이 있고 장성하기 때문에 무겁게 짐을 싣고 운반할 수도 있다는 거죠. 가축은 뭐 운반 대상으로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막에서도 낙타를 이용하고 뭐 이런 물건을 나르고 사람들도 타고 다니면서 운송수단으로 이용했는데, 또한 대적들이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가서 막는 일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쟁이 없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없어졌고 우리 거리에서는 또 슬피 부르짖음이 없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태평시대를 이뤘다는 것입니다. 평화시대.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제는 안정적인 국가를 운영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숭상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 돌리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그리고 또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 그러니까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따르는 자, 이들은 복이 있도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해서 내려주시는 복이 있는 반면에, 반면에 내가 하나님을 찾고 찾아서 내가 하나님의 자손이다, 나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믿는 자들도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들에게도, 야곱에게도 창세기 삼십오 장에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매 복을 내리시고, 이렇게 하나님이 선택해서 복을 내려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주시고 노아에게도 복을 주시고, 노아는 또 당대 의인이라 믿고 따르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방주를 짓게 해서 그 가족들을 구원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선택해서. 이스라엘 백성도 지구상에 수많은 백성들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벽돌을 만들고 집을 넣어서 벽돌을 만들고 하는 어려운 노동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선택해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아멘.
선민이라는 거죠. 그래서 선민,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 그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이 있고 선택한 우리들 자신들이 있는 것입니다. 개인들이. 그 선택받는 것이 어느 곳이나 마찬가지죠. 국가가, 정부가 세워지면 선택된 자들이 인증위원회에 들어가가지고 다 하고 말이죠. 국회의원들도 공천받아서 선택돼서 국회의원들이 되고 말이죠. 지방자치단체장들도 선출돼서 선택돼가지고 단체장들이 되고 말이죠. 선택되는 것도 행운이죠. 행운이요. 복이죠. 그래서 나라 대통령을 세운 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말도 있지만 말이죠. 그러나 진정한 백성을 다스리고 위하는 위정자가 나타나서 해야 되는데 자기 이념과 사상만, 자기 뱃속만 차리려고 하는 이기적인 위정자가 나타났을 때는 백성이 도리어 피해를 입고 전쟁터에 나가서 방패막이로 총알받이가 돼서 헛된 죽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 위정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
그래서 사탄 마귀들은 다 물리치고 질병 마귀들도 물리치고 우상도 물리치고 그 하나님이 그래서 전쟁의 신으로서 다 방패와 산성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의 생활을 충실하게 하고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셔서 이 세상에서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깨달은 것처럼 하나님의 품성과 속성을 깨닫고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르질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소녀시대, 소년시대부터 골리앗을 물리치고 장성한 청년이 되었을 때는 주변 나라들을 전쟁에서 다 이기고 승리하여 사울왕과 같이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요 백성들이 칭송하는 그런 자가 되어 다시 왕위에 올라서 태평성대 평화시대를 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지으려 했을 때 하나님께서 너는 피를 많이 흘린 자이니 그 다음 세대 솔로몬에게 물려줘라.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궁전을 지은 줄 믿습니다. 다윗 시대의 강성대국을 이룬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연약한 인간으로서 위태로운 자유대목이 지금 휘말리고 있습니다. 이념과 사상으로 주변의 강대국으로 인하여 지금 위태로운 상태에 있습니다. 이때 반드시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쟁의 신으로서 강력한 힘으로 주의 오른손으로 이 나라를 치리하여 주셔서 반드시 의로운 대통령이 탄생되어 이 나라의 민족을 자유의 국가로 민족으로 다시 재생할 수 있도록 주여 건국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북한에서 굶어 죽어가는 백성들을 아버지 해방시켜 주셔서 그 북쪽에 있는 백두산 줄기라고 하는 자들을 멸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자유대한 통일이 되어 만민 백성들이 평화로운 시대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